우리 단지 완전 깔끔하지요? 이런 단지에서 오십 년을 거주할 수 있다면 어떠실까요? 지하주차장 진입구도 고급스러운 마감이 눈에 띕니다. 보증금 육백칠십만 원에 임대료 삼만 원, 보증금 이천칠백만 원에 임대료 사만 원, 이 조건으로 무려 오십 년을 거주하실 수가 있습니다. 게다가 입주한 지 채 삼 년도 되지 않은 신축 단지이기 때문에 당첨만 되면 새 아파트에서 새로운 시작을 할 수 있습니다. 이런 기회 반드시 잡으실 수 있도록 임대박사가 함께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임대박사입니다. 금일은 김포 마송에서 영구임대주택 예비입주자 모집 공고가 나와 소개드립니다. 이번 모집은 입지와 조건 모두 우수한 단지에서 진행되는 만큼 꼭 필요한 분들께 중요한 기회가 될 수 있습니다. 근본 모집이 많은 규모는 아니지만 총 스무 명의 예비자를 모집하고 있으며 현재 비어있는 세대는 총 육 세대로 대기 중인 예비자도 전혀 없는 상황입니다. 구월 중순에 당첨자 결과 발표가 예정되어 있어 현재 대기자 상황 등을 종합적으로 감안한다면 빠르면 시월 중에도 즉시 입주도 가능할 것으로 보입니다. 올해 안에 입주가 꼭 필요한 분들에게는 절호의 기회인 셈이죠. 그렇다면 이번 모집단지는 어떤 분들에게 더 적합할까요? 이번에 공급되는 주택은 약 십이 평 규모의 원룸형 구조로 일, 이인 가구에게 딱 맞는 실속 있는 평면입니다. 물론 넓은 공간이 주는 여유도 좋지만 그만큼 관리할 면적이 커지고 관리비 부담도 커지는 단점이 있죠. 세대 평면이 주방과 거실이 분리된 구조는 아니지만 시야가 트인 일자형 배치로 개방감 있는 거실 생활이 가능합니다. 여기에 기본 발코니가 포함되어 있어 불필요한 공간 낭비 없이 생활 동선을 잘 고려한 구조라는 점도 장점입니다. 무엇보다 주목할 부분은 벽걸이형 에어컨이 무상으로 설치되어 있다는 점입니다. 별도 설치 비용 없이 여름철 무더위도 걱정 없고 게다가 신축단지 특유의 우수한 단열 성능 덕분에 냉방 효율은 높이고 관리비는 줄일 수 있는 구조라는 것도 큰 매력입니다. 그렇다면 이번 김포 마송 단지는 과연 어떤 입지에 위치해 있을까요? 해당 단지는 김포시 통진읍 마송지구 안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단지 주변에 롯데마트, 하나로마트 등 생활편의시설이 밀집된 상권이 형성되어 있고 성모병원을 비롯한 각종 병의원도 인근에 위치해 있어 의료 접근성 면에서도 안심할 수 있는 환경입니다. 여기에 단지 인근 공원들이 곳곳에 배치되어 있어 쾌적한 일상과 산책이 가능한 주거 환경도 갖추고 있습니다. 특히 문화체육센터가 도보 약 십오 분 거리에 있어 생활체육시설을 이용하고자 하는 분들께도 매력적인 위치입니다. 주차 여건도 눈여겨볼 만합니다. 단지 내에는 지상주차장이 마련되어 있을 뿐 아니라 지하주차장도 함께 구성되어 있어 비오는 날 눈 오는 날에도 걱정 없는 편리한 주차가 가능합니다. 이처럼 생활 편의성, 주차, 주거 쾌적성까지 두루 갖춘 단지라는 점에서 김포 마송 단지는 장기 거주에 적합한 안정된 생활 입지라 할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렇게 입지까지 훌륭한 이번 단지의 임대 조건은 어떨까요? 지금부터 임대보증금, 월임대료를 자세히 안내해드리겠습니다. 이번 영구임대주택의 임대 조건은 크게 가군과 나군 두 가지 유형으로 나뉘며 그에 따라 보증금과 월임대료의 차이가 있습니다. 먼저 가군은 보증금 이백칠십만 원에 월임대료 오만 원이 기본 조건이며 나군은 보증금 천육백이십구만 원에 월임대료 십일만 원 수준입니다. 여기서 보증금 상호전환제를 활용하면 보증금을 더 납입하고 그만큼 임대료를 낮출 수 있습니다. 최대 전환 시의 가구는 보증금 육백육십구만 원에 월임대료 삼만 원, 나군은 보증금 이천칠백이십구만 원에 월임대료 사만 원 정도 수준까지 줄어듭니다. 이 보증금 전환은 단순한 선택이 아니라 사실상 정부가 제공하는 금리 칠 퍼센트 수준의 고효율 절약 수단입니다. 백만 원의 보증금을 추가로 납입하면 월 임대료가 약 오천팔백 원씩 절감되며 장기 거주를 계획하신다면 매우 합리적인 선택이라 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여유가 있으신 분들은 가능한 범위 내에서 보증금을 최대한 높이는 전략을 추천드립니다. 그렇다면 왜 가군과 나군의 조건 차이가 큰 걸까요? 그 이유는 공급 대상자의 기준이 다르기 때문입니다. 우선 가군은 다음 조건 중 하나에 해당하는 분들입니다. 생계 혹은 의료급여 수급자이시거나 국가유공자 등 중에서 생계, 의료급여 수급자 수준의 소득 기준에 해당 위안부 피해자 혹은 지원 대상 한부모 가족이신 분들, 수급자는 아니지만 생계, 의료급여 수급자 선정 기준에 이하의 소득이면서 영구임대주택 자산 기준을 충족하는 무주택 세대 구성원을 말하죠. 이처럼 사회적 취약계층에 속하는 분들이 가군의 대상이며 그만큼 임대료도 대폭 낮게 책정되어 있습니다. 생계급여 및 의료급여 수급자 선정 기준은 가구원 수에 따라 달라지며 표를 통해 확인해 보시면 되겠습니다. 반면 가군 기준에는 해당되지 않지만 영구임대 자격은 충족하는 분들은 나군으로 분류됩니다. 이 경우에도 임대보증금과 임대료는 낮은 수준으로 유지되지만 가군보다는 소폭 높은 조건이 적용됩니다. 이제 기본적인 입주 자격 요건을 살펴보겠습니다. 이번 공고는 김포시에 거주 중인 무주택 세대 구성원을 대상으로 하며 소득 기준과 자산 기준을 모두 충족해야 신청이 가능합니다. 다만 일부 계층의 경우에는 소득과 자산 기준을 적용하지 않는 특례 대상자도 존재합니다. 바로 이런 점 때문에 자격 요건이 굉장히 복잡하게 느껴질 수 있죠. 그래서 이번 영상에서도 입주 자격 유형과 우대 항목에 따라 적용되는 기준을 쉽게 확인할 수 있도록 정리된 표를 함께 안내드립니다. 표를 보시면 입주 자격 유형에 따라 그리고 우대 항목 적용 여부에 따라 적용되는 소득 및 자산 기준이 나와 있으니 본인의 조건에 맞춰 차근차근 천천히 확인해 보시면 되겠습니다. 참고로 표에 명시되지 않은 입주 자격자, 예를 들면 생계 혹은 의료급여 수급자이시거나 지원 대상 한부모 가족, 위안부 피해자 등 일부 계층의 경우에는 소득과 자산 기준 자체가 적용되지 않기 때문에 별도로 표를 확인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추가적으로 여기서 적용되는 소득 기준에 대한 세부 금액은 이천이십사 년도 가구원 수별 월평균 소득을 의미하고 그에 따른 금액 또한 표에 상세하게 나와 있으니 신청 전 반드시 본인에 해당하는 기준을 확인해 보셔야 합니다. 그렇다면 자격 요건을 모두 충족한 분들 중에서는 과연 누가 먼저 선정될까요? 지금부터는 우선순위와 배정 방식에 대해 천천히 정리해드리겠습니다. 이번 공고에서 가장 우선적으로 입주 기회를 받는 일 순위자는 다음과 같습니다. 너무 복잡하고 내용이 헷갈릴 수 있어서 이를 다시 정리해서 일 순위에 해당되시는 분들을 상세히 안내드리자면, 생계급여 수급자 혹은 의료급여 수급자이거나 국가에서 인정한 공로자 혹은 유족 중 소득 칠십 퍼센트 기준을 충족하시는 분, 참고로 칠십 퍼센트 기준은 보시는 바와 같습니다. 그리고 사회적 약자 계층으로 위안부 피해자, 지원 대상 한부모 가족, 북한 이탈 주민 등이 이에 해당됩니다. 마지막으로 고령자 관련해서는 육십오 세 이상 직계존속을 부양하고 있거나 홀로 사시는 분들이라고 한다면 일 순위에 해당이 되죠. 물론 항목별로 소득 기준이 적용되는 경우도 있고 그렇지 않은 경우도 있으니 화면에서 정리한 내용을 기준으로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영구임대주택은 대부분 일 순위 마감으로 마무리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일 순위 해당 여부를 우선 확인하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일 순위 신청자가 많은 경우에는 가점제를 통해 입주자를 선정하게 됩니다. 그런데도 동점이 발생하게 된다면 전입일자가 오래된 순서로, 세대 구성원 수가 많은 순서로, 신청자 연령이 높은 순으로 모두 다 동일한 조건이라면 추첨으로 최종 입주자를 선발하게 됩니다. 가점에 대한 세부 항목은 보시는 바와 같은데요. 김포시 거주기간에 따라 최대 삼십 점의 점수가 신청자 연령과 세대 구성원 수에 따라 받을 수 있는 추가 점수, 각종 특별 요건에 해당되어서 얻어갈 수 있는 점수를 모두 합산하여 점수가 높으신 분들이 최종 선발이 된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신청 일정과 제출 서류 준비해 드리겠습니다. 특히 접수 마감일을 놓치지 않도록 꼼꼼히 챙기시길 바랍니다. 유월 구일에서 십삼일 총 오 일간 김포시 관내 거주지 행정복지센터에서 현장 신청으로 접수를 받게 되는데요. 여기서 말하는 관내의 의미는 현재 거주하고 계시는 곳 기준으로 행정복지센터를 찾아가셔서 영구임대주택 신청을 하시면 됩니다. 현장 신청을 하실 때는 반드시 제출해야 될 서류를 구비하셔야 하지만 항목에 따라 준비해야 할 서류가 다양하고 복잡할 수 있으므로 준비 과정에서 어려움이 생기면 댓글로 문의 주시면 안내 도와드리겠습니다. 이후 심사를 거쳐 구월 십구일 최종 예비자 선정 결과가 발표될 예정입니다. 이번 김포마송 영구임대주택 모집은 입지와 조건, 현재 공가 상태까지 종합적으로 고려했을 때 빠른 입주가 가능한 드문 기회입니다. 해당 조건이 자신에게 맞는지 꼭 체크해 보시고 이번 기회를 놓치지 않으시길 바랍니다. 영상이 짧았던 만큼 궁금하신 부분도 많으실 텐데요. 댓글로 질문 남겨주시면 확인 후 답변 드리겠습니다. 앞으로도 전국 임대주택 정보를 빠르고 정확하게 전달해 드릴 테니 채널 구독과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